그것은 금식일에도 자신들의 향락만 추구하고 일꾼들에게 무리하게 일을 시킨다는 그 질책에서 더욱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다투고 싸우며 못된 주먹질까지 한다고 했습니다. 거룩한 날에. 이것은 구체적으로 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상행위를 하고 채무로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가혹한 노동을 시킨 그 현실을 말합니다. 자신들의 이속 챙길 것은 다 챙기고 약자들에게 못된 짓을 다 하면서도 거룩한 채 하는 그런 현실을 말합니다. 매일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묻기를 즐기는 사람들의 실상입니다. 그래서 예언자는 아주 심하게 꾸짖습니다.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겠느냐? 이것이 어찌 사람이 통회하며 괴로워하는 날이겠느냐? 머리를 갈대처럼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깔고 앉는다고 해서 어찌 이것을 금식이라고 하겠느냐? 5절에서 이렇게 질책합니다.
종교적 의례가, 예배가 그렇게 겉치레뿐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예배가 그렇게 겉치레로만 전락해버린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모스가 선포한 그 말씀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금식은 어떤 것일까요? 진정한 예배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이 그 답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향한 금식 대신에 인간을 향한 행위로 바꿔서 금식의 참뜻, 예배의 참뜻을 강조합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는 것, 멍에의 줄을 끌어주는 것, 압제받는 사람을 놓아주는 것, 모든 멍에를 꺾어버리는 것, 바로 이런 것들이 아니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해석의 여지가 없습니다. 해석의 여지 없이 아주 명쾌한 말씀입니다. 모든 압제로부터의 자유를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성경의 가장 밑바탕이 되는 정신입니다. 어째서 그것이 성경의 가장 밑바탕이 될까요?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을 뭐라고 구약에서 소개를 하지요? 나는 너희를 이집트의 노예 상태로부터 구해낸 하나님이다. 항상 하나님께서 스스로 그렇게 호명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스스로를 호명하시는 분입니다. 성서의 그 백성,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의 밑바탕에는 자유가 없는 노예살이의 압제로부터 해방된 그 경험이 가장 기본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신앙을 형성한, 우리가 따라야 하는 그 신앙의 가장 그 신앙을 형성한 가장 원초적인 경험입니다. 바로 이로부터 그 누구라도 타의에 의해 압제 상태에 놓인 것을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시지 않는다 하는 그 신앙이 형성되었습니다.
오늘날 인간 사회가 지고의 가치, 최고의 가치로 지향하는 자유의 정신은 바로 이와 같은 성서의 정신을 그 중요한 한 뿌리로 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또 이렇게 선포합니다. 또한 굶주린 사람에게 너의 먹거리를 나누어 주는 것, 떠도는 불쌍한 사람을 집에 맞아들이는 것이 아니겠느냐. 헐벗은 사람을 보았을 때 그에게 옷을 입혀주는 것, 너의 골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 말씀 역시 해석의 여지 없이 아주 명쾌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온전한 인간 사회를 위한 연대의 정신, 정의의 구현을 말합니다. 사회적 약자를 외면하지 않고 그들을 돌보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얘기해서 시민권이 없는 사람, 파산당한 사람, 노예 감금된 사람, 굶주린 사람, 떠도는 사람, 추위에 떠는 사람들을 환대하고 그들이 당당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그것이 곧 하나님의 정의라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잘 기억하는 마태복음 25장의 말씀, 예수님께서 최후 심판 때 하신 말씀은 바로 이 말씀과 그대로 상응합니다. 오늘 현실에서 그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꼽는다면 어떨까요? 정당한 권리를 인정받지 못하는 노동자들, 이주민과 난민, 몸이 불편한 사람들, 갖가지 이유로 배제되고 차별받는 소수자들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런 사람들이 고통을 호소하는 현실 가운데서 진정한 사회적 연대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정의라고 선포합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아주 끊임없이 가난한 사람들, 사회적 약자들의 삶의 권리를 옹호하고 강조합니다. 가장 성경이 빈번하게 얘기하는 메시지.
그렇게 배제되는 사람들이 존재하는 것은 그렇게 배제 대상을 만들어내는 사회 구조 자체가 불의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에게 우선 손길을 내미는 것은 이들이 처한 상황 자체가 불의하기 때문에 그 불의한 상황을 바로잡으라는 것을 뜻합니다. 인간의 자유는 각 개인의 자유의지 그 자체로 구현되지 않습니다. 그 자유를 지킬 수 있는 정의가 보장되어야 하고 그에 기초한 사회적 연대가 이루어져야 비로소 인간의 자유는 실현됩니다. 내가 자유롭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조건이, 정의로운 사회적 조건이 갖춰져야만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사회가 존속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유지되어야 할 핵심적 가치로서 받아들여지고 있는 사회적 정의와 연대 정신, 그 역시 이 성경에 그 중요한 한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 중요한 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어떻게 구체화해야 하는지 아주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어떤 두려움 때문에 종교적 계율을 지키고 금기를 따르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인간의 진정한 자유, 그리고 누구나 예외 없이 특히 사회적 약자들 또한 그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사회적 정의와 연대를 이룸으로써 공동체의 온전함을 이루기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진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계속해서 그 진실을 환기합니다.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 햇살처럼 비칠 것이며 네 상처가 빨리 나을 것이다. 네 의를 드러내실 분이 네 앞에 가실 것이며 주님의 영광이 네 뒤에서 호위할 것이다. 그때 네가 주님을 부르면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다. 네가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 내가 여기에 있다고 대답하실 것이다.
그리고 앞서 선포한 내용과 동일한 내용을 재차 선포합니다. 내가 너의 나라에서 무거운 멍에와 온갖 폭력과 폭언을 없애버린다면 내가 너의 정성을 굶주린 사람에게 쏟으며 불쌍한 자의 소원을 충족시켜주면 너의 빛이 어둠 가운데서 나타나며 캄캄한 밤이 오히려 대낮같이 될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를 늘 인도하시고 메마른 곳에서도 너의 영혼을 충족시켜 주시며 너의 뼈마디에 원기를 주실 거다. 너는 마치 물댄 동산처럼 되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처럼 될 것이다. 너의 백성이 해묵은 폐허에서 성읍을 재건하며 대대로 버려두었던 기초를 다시 쌓을 것이다. 사람들은 너를 두고 갈라진 벽을 고친 왕, 길거리를 고쳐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한 왕이라고 부를 것이다. 이사야의 이 예언의 선포는 다시 한번 확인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바빌론 포로로부터 귀환하여 민족 공동체를 다시 회복하고 성전을 다시 지으려는 그 시점에서 선포되었습니다. 그 배경에 비추어서 이 의미를 생각하면 오늘 이 본문 말씀은 국가사회를 재건하고 성전을 재건하는 그 기초가 무엇이어야 하는지 일깨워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특정한 역사적 국면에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인간 사회가 존재하는 한 언제나 지향해야 할 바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점에서 오늘 말씀은 성서의 핵심을, 그 정신을 집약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교회 생활 가운데 그 핵심이 망각된다면 우리의 신앙생활과 교회 생활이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닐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 물음을 던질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누리는 위로와 평안 또한 큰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향하는 신앙은 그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야 진정한 의미를 지닙니다. 제가 설교 말씀 강의 시간에 몇 번 얘기했습니다만, 그 한국기독교사회문제연구원에서 실시한 개신교인 인식조사에 참여하고 있는데, 아마 오늘까지 제가 그 최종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는 마감인 것 같은데 몇 번 얘기했습니다만, 그 개신교인의 그 극우 성향을 진단하는 데에 참여하면서 그 분석하면서 심각한 물음이 생겼습니다. 우선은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우선은 안도했습니다. 개신교인이라고 해서 특별히 극우화된 것은 아니다. 한국 사회 평균과 다르지 않다. 한국 사회 평균이 21%로 나왔는데 개신교인은 21.8%로 나와서 이건 통계적으로 의미 없는 같은 비율이다. 그래서 개신교인이라고 해서 특별히 극단화되지 않았다. 21%가 작지 않지만 그 점에서 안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심각한 물음이 생겼다는 건 뭐냐면은, 과연 신앙이 사회에 대한 인식과 태도를 결정하는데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 하는 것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아마 평균 집단의 우리 교회 교우들의 성향이 많이 비율이 참여했다면 좀 드러났을까요? 잘 드러나지 않았어요. 신앙이 과연 신앙을 갖고 있다면 뭔가 다른 인식이 있어야 될 텐데 그런 것이 뚜렷하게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걸 보면서 제 느낀 결론은, 아, 신앙은 굉장히 사사화되어 있구나, 개인화되어 있구나. 개인적으로 의미를 주는 것이지 사회적 의식과 행동을 결정하는데 별로 결정적인 역할을 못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의문이 좀 들었습니다. 물론 다 그렇다는 게 아니고 평균적인 지표로 볼 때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사회에 긍정적인 역할을 끼치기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그걸 되물어야 하는 중대한 과제를 안게 되어서 저는 그 분석 결과 오히려 더 무거운 과제를 안게 되었다 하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떤 가치를 믿고 지향한다면 그에 따라 사는 것이, 바로 그 가치에 따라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지난 12.3 비상계엄 때 부당한 명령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대응한 군인들이 지난 주간 국군의 날을 맞이해서 상을 받았습니다. 포상을 받았습니다. 민주주의와 헌법의 가치를 따른 적극적인 행동. 부당한 명령에 소극적으로 행했지만 그것이 오히려 민주주의와 헌법을 지키기 위한 적극적인 행위였다는 것을 이 사회가 기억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를 지닌 것입니다. 곽종근 대령인가 그 얘기를 했죠. 법은 모르지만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았다. 저는 그 말이 함축하는 의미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법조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회의 공통의 가치, 우리 사회가 유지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이 그 가치가 자기도 모르는 가운데 자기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끼쳤다는 것을 뜻합니다. 법조문은 모르지만 이러면 안 될 것 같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많은 군인들이 그렇게 행동을 했습니다. 저는 우리 신앙이 그런 식으로 우리 의식과 행동에 영향을 끼칠 수 없다면 이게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첫 번째 이래야 합니다, 두 번째 이래야 합니다, 이렇게 기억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우리가 지향하는 그 신앙이 우리 생각과 삶에 그렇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우리 신앙이 과연 정말 열매 맺는 신앙인지 반문해야 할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그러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우리는 그런 물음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우리 가족 간의, 가족의 깊은 사랑의 유대를 아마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랑의 유대가 우리 사회 가운데 어떻게 확고하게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우리는 그 과제를 새삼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 답입니다. 여기에서 그 답을 찾고 그 뜻을 실현하기를 바랍니다. 그 진실을 깨닫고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이 늘어갈수록 우리 사회에 사랑의 온기가 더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모두 그 대열에서 기쁨으로 함께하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시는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생명과 더불어서 함께 평화롭게 살아가는 그 삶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그 사랑의 연대를 이루고 그 가운데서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민족의 명절인 한가위 이 명절에 가족의 사랑을 나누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놀라운 사랑을 어떻게 우리의 세계 가운데, 우리의 사회 가운데 실현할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이 교회가 그 사랑을 구현하기 위해서 헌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